자, 오늘 할 게임 유로 트럭 시뮬레이터. 제가 사실 무면허예요. 근데 운전을 한번 해보고 싶어서 시뮬레이터라도 한번 하면 그래도 막 그런 거 있잖아. 재능에 눈 뜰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약간의 희망. 근데 확실한 거는 제가 차를 사진 않을 거예요. 왜냐면 난 진짜 운전 못할 것 같아. <laughs> 아, 그러면은 그런 거 괜찮겠다. 내 주변에 운전 잘하는 사람한테 약간 좀 운전 강습 배우는 것 같은 느낌으로다가 해도 좋지 않을까? 나는 운전 잘 못하니까 옆에서 좀 알려주는 선생님이 있으면서 운전을 하면은 어느 정도는 잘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럼 전화해보자. 여보세요? 정상님.
예.
뭐하세요?
럭키 생각?
죄송합니다. 잘못 꺼서 잘못 잘못 건 아니에요.
아, 아, 안 하고 있었어. 안 하고 있었어.
아니에요. 아니 전화를 잘못 건 것 같아요.
안 하고 있었어. 안 하고 있었어요.
뭐 시간 있어요 지금?
지금 시간이요?
네. 시간 좀 내줄 수 있음?
왜요? 불안한데요?
왜 제가 시간 내달라고 하면 불안해하시죠?
아니, 아니 그 럭키님 말투가 약간 평소에 저를 대하는 말투가 아니라서요.
아, 제가 제가 어떻게 평상시에 대하는데요?
평소에요? 뭘 봐, 씨. 이러시잖아요, 맨날.
<laughs> 아, 내가 내가 언제? 아, 그래서 오늘 유로트럭 시뮬레이터 할 건데 저는 면허가 없거든요.
네. 아, 면허 없어요?
선생님 마냥 약간 옆에서 조금 저한테 운전 강습을 좀 알려주는 게 어떤가 싶어서 전화 드렸거든요?
아, 일 일 십오만 원입니다.
네?
근데 벌써 아쉽죠? 럭키님 벌써 아쉽잖아요. 십오만 원이라고 하니까. 그래서 제가 어떻게 해드리냐?
아니 아니
십삼만 원까지 해드릴게요.
전화 끊을까요 저희? 어 잠깐만. 아, 그럼 정상 이렇게 하자. 전화를 끊고 우리 끊는 김에 인연도 끊는 거 어때?
구만 원?
<laughs> 야 이씨, 그 와중에서 구만 원, 구만 원 소리가 나오냐.
<laughs> 자, 일단 브레이크 밟고 시동 거세요.
브레이크가 왼쪽이 오른쪽이에요? 왼쪽이에요?
이거 헷갈리시면 안 돼요. 오른쪽에 엑셀이에요. 밟으면 큰일 나요.
아, 이거 근데 이거 후진해야 되는데?
앞으로 나가요.
이거 핸들 막 돌아가는데요? 되는 거 아닌가?
핸들을
어 이거 이상한 어, 어 잠깐만.
오! 와, 멈춰. 매, 브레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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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레이크 밟아, 브레이크 밟아, 브레이크, 브레이크 밟으라고!
어 잠깐만. 아 브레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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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죄송 아 잠깐만. 선생님 소리 지르시면 안 돼요. 브레이크 브레이크 밟고 이제
자, 어디로 갈 거예요? 오른쪽으로 나갈 거죠? 핸들 이빠이 돌려, 이빠이 돌려.
입 이빨.
끝까지 돌려, 끝까지, 끝까지. 아야, 아야, 브레이크 좀 밟으면서 가, 이씨.
아 잠깐만.
돌리고 좋아요.
돌리고
천천히 돌리고. 너무 돌렸어!
나 잠깐만.
잠깐만, 자, 너무 돌리지 마요. 자, 왼쪽으로 살짝 왼쪽으로. 그렇지.
어 차 오면 어떡하지?
왼쪽 보호가 사이드 미러 좀 보고 가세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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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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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깐만요!
아니야, 아니야, 거야. 거야, 아니야, 거야!
아, 선생님!
거야, 아니야! 빨리 뒤로 가, 아래 뒤로 가지 마.
선생님!
그냥 앞으로 가, 앞으로 가.
잠깐만, 잠깐만.
가, 가, 가. 어, 그렇죠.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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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으로 가세요.
와, 잠깐만요! 이거 뭐, 어, 됐다, 됐다.
오른쪽 가세요.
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어.
그렇죠. 앞으로 가요. 앞으로 가요. 더 가. 그리고 오른쪽, 오른쪽 돌려. 오른쪽 핸들 돌려. 그렇죠.
돌리고,
오른쪽 핸들 돌려. 그리고 여기서 자, 다시 왼쪽으로 살짝.
왼쪽으로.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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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 소리, 아무 소리 말고.
아, 나, <laughs> 아, 이거 아니에요?
아, 앞으로 가면서.
가면서
아니, 아니, 가면, 어!
아,
이야.
<laughs> 어, 잘했어요?
예술이에요. 이거 돈 못 받겠는데요?
<laughs> 아니, 아니 받을 수 있어요. 받을 수 있어요.
아, 지금 접촉사고 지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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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뭘 부딪힌 거지? 아.
지금, 지금 유혹하고 있어요, 트럭이. 지금, 지금 트럭이 유혹을 하고 있거든.
<laughs> 아, 무슨 트럭이 유혹을 어떡해요?
지금. 그리고, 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자, 자, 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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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치. 예.
아, 뭐라고요, 선생님? 여기서 조금만 더.
앞으로 조금만 더.
아, 됐다. 어, 이 정도면 됐나요? 와, 완전, 완전 잘했어, 파킹. 백 점 만점 몇 점이에요?
당연히 일 점이죠. 아니, 겁나 부딪혀놓고 뭘 점수를 받기 말해요.
아씨.
천천히 가셔야 돼요.
어, 여기 너무 좁은데요, 선생님? 갈 수 있을까요?
예, 예, 맞아요?
맞잖아요, 내비게이션. 어, 이 사람이 저 치려고 하는데? 안 치네.
안 쳐요, 죄송한데. 아, 관심 없어요, 님한테.
어, 오케이.
어? 앞에 비싼 차다. 조심하세요.
<laughs>
조심하세요. 저, 저, 저 박으면 저 장비 꺼내야 돼요. 아, 좋습니다. 이제 가도 됩니다.
이렇게 하는 거 맞아요?
좋아요. 자, 차선을 좀 근데 좀 지키세요, 제발.
차선이 뭐예요?
차선, 아니, 그 좌회전이었어요, 방금. 방금 좌회전이었어요. 자, 왼쪽으로 좀 붙어가세요. 자, 지금 오, 이도저도 아니게 있잖아요. 왼쪽으로 살짝 붙어가세요. 왼쪽으로 살짝 붙어, 왼쪽으로 너무 붙지 마시고.
왼쪽, 왼쪽으로?
자, 좋아요. 자, 좌회전. 왼쪽으로 꺾어. 에? 이빨 꺾어, 이빨 꺾어.
네.
어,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방금, 아, 네, 아.
왜요?
자, 오른쪽으로 붙으세요, 오른쪽으로. 네, 여기선 차선 변경하면 안 되는데 어차피 경찰 없으면 해도 돼요.
오른쪽. <laughs> 어.
씨씨티비 안 걸리면 됩니다. 자, 좋아요. 자, 자, 좋아. 어, 그렇지. 속도 여기 좀 브레이크 밟으면서 너무 빨라요, 지금 속도가. 속도 너무 빠르다고요.
브레이크가 오른쪽.
아니, 왼쪽!
아, 아, 저 그래도 이 정도면 <laughs> 아직 아무 말도 안 했다고요.
아니요. 잠깐만, 죄송한데 제가 잘못 보고 있는 건지 모르겠는데 지금 두 시간 칠 분 나오거든요.
어, 두 시간 육 분. 어, 맞네요. 선생님 이거 금방 끝나요.
두 시간 동안 이걸, 두 시간 동안 이걸 봐?
제가 그러면은 빨리 밟을게요.
네.
선생님이 말한 것처럼 누가 보지 않으면은 지금 백 킬로미터거든요?
아니, 아니, 너무 빨리 밟지 마. 아니, 아니, 너무, 어, 제발 조심하세요. 좋아요. 아, 지금 이거 너무 빨리 가면은 좀 위험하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와!
어, 어, 야!
어, 어, 살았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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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살았어요.
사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어, 어쩐지 운수가 좋더라니.
럭키님, 운수가 최악으로 안 좋아요, 오늘이.
네.
이런 학생은 처음 봤어요. 아니, 그쪽으로 가시면 안 돼요. 가도 되나?
칼치기.
진짜 칼찌기 해버리고 싶네요.
<laughs> 아, 앞에 트럭 있는데?
에.
아, 잠깐만, 이 차가 멈춰요. <gasps> 와, 저 차 미쳤나?
예!
저거 솔, 솔직히 어, 저 뭐라 해도 되는 거 아닙니까?
님이 제일 미쳤어요, 여기서.
<laughs> 어, 시동이 안 걸리는데?
아, 세상에 고장났네 차.
<laughs> 아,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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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아, 이거 기어 다 뒤져가는 차를 어떻게든 중환자실에서 꺼냈네.
<laughs>
이거를 다 뒤져가고 있는데 지금 차가 어떻게든 파킹 한번 해보겠다, 대가리 한번 저기 집어 넣어보겠다고 중환자실 다 뒤져가는 차를 꺼냈네.
아니. <laughs> 아니, 전.
아이고 세상에.
아니, 다 됐어. 진짜 다 됐어.
어, 좋아요.
어, 좋아, 좋아, 좋아.
그치.
이렇게 해서.
좋아요. 그냥 그대로 넣어요. 그대로, 그대로.
오케이, 그대로. 아니, 선생님, 얘가 자꾸 빵댕이 옆으로 쳐요.
빵댕이 좀 가만히 있으세요.
아니, 내가.
<laughs> 말이. 자, 넣어보세요. 좋아요.
아니.
버립시다. 버려. 트럭 고장났어요.
<laughs> 그러면 여기다가 파킹 다시 할까요? 괜찮겠죠? 아휴, 잘했습니다. 어, 칭찬받았어.
누가 칭찬해줬어요?
몰라요. 왜요? 잘한 거 아니에요?
제가 볼 때는 핸들에 손을 안 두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니, 그래도 파손 페널티 조금 있는 거 치고는 이 정도면 잘했다라고 말씀해주는 거 아닐까요?
이게 제가 볼 때는 럭키님 이게 실제였잖아요? 럭키님 트럭 이제 여기까지 오지도 못했어요. 파킹하러 오지도 못했어요. 지금.
<laughs> 그래도 오늘 수업 감사합니다. 아니면 뭐 저랑 뭐 드라이브 따로, 여기 드라이브 있거든요. 드라이브 같이 가실래요? 제가 커피 사드릴게요.
네.
차 타세요.
아, 제가 커피를 못 마셔서.
아, 진, 아 그럼 밥 한 끼 하실래요?
아, 제가 밥을 싫어해서.
<laughs> 네.
고생하셨고요. 그 운전으로 이행시하고 가보겠습니다.
그럼 제가 운 띄워드릴게요. 운!
운전 다시 하지 마세요.
그 하고 싶으신 말을 그냥 한 것 같은데. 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아, 아.
전.
가보겠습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아씨.
안녕히 계세요.
<laughs> 아씨.
고맙지.
아이. 너무 슬퍼. 운전 열심히 했는데.